Hallo alle zusammen, herzlich willkommen zum Deutschunterrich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독일어 강사 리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첫 번째 강의인데요. 자, 오늘의 주제는요. 여행 같이 계획하기, eine Reise zusammen planen입니다. 제가 오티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우리가 다양한 주제로 이제 어, 회화 강의를 할 건데요. 어, 오늘 보시면 핑크색 배경이에요. 그쵸? 그래서 일 강부터 사 강까지는 우리 계획하기를 배워볼 겁니다. 음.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대화 순서와 표현들을 볼 거예요. 음, 어떤 대화 표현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순서로 계획하기를 진행해야 하는지 일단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연습 문제를 풀 건데요. 연습 문제도 어떻게 하면 이 대화 순서와 표현들을 이쁘게 해서 좀 더 풍부하게 표현을 할 수 있는지를 배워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어, 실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Dialog 가지고 와서 대화문을 만듦으로써 여러분들이 아, 대화할 때는 이렇게 넘어갈 수 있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요. 우리 계획하기 하기 이전에 상황 설정이 필요해요. 음, 계획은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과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Sie wollen mit einer Freundin, mit einem Freund zusammen reisen. Planen Sie die Reise. 오케이. 자, 여행을 계획하세요. Planen Sie. 여기에서 Sie는요, 여러분, 그들이 아니라 당신입니다. 그래서 이인칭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존칭으로 당신이라고 말씀하신, 말씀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시험을 볼 때 이런 문구가 있으면 하세요 라고 제안을 하는 거잖아요. 뭐 뭐 하라고. 그래서 여기도 Sie, 당신이라는 표현입니다. 오케이? 자, Sie wollen mit einer Freundin. 자, 뭐뭐 하고 싶습니다. 여행을 하고 싶습니다. 당신 여행을 하고 싶어요. 상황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근데 누구랑 같이 하는 거예요? Mit einer Freundin, einem Freund. 자, 부정관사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의 여사친, 여자친구 그리고 한 명의 남자친구, 즉 여사친, 남사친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내가 mit meiner 또는 mit meinem 하면요. 나의 여자친구, 나의 남자친구가 되기 때문에 사귀는 사이가 돼버리는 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그냥 친구라고 말하고 싶으면 부정관사를 사용해서 mit einer 그리고 mit einem, 당연히 mit은 삼격이기 때문에 맞게 변화가 되는 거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한 명의 여자친구 또는 한 명의 남자의 친구와 같이 여행을 계획하고 같이 여행을 하고 싶습니다. Wollen reisen. 그래서 여행을 계획하세요라는 상황 설명이 상황 설정이 주어졌어요. 음, 이 상황 설정을 가지고 이제 계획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자, Hallo, wie geht's dir? Mir geht es gut. Und dir? 자, 우리가 갑작스럽게 여행하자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smooth하게 인사부터 해야 되겠죠. 음, 근데 이거 선생님, 어, 아, eins 에서 배우는 거 아닌가요? 음, 그쵸. 뭐, Hallo, wie geht's dir? 뭐 이런 쉬운 인사법은 제일 첫 번째로 배우죠. 근데 인사라는 것은 여기서 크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Hallo, wie geht's dir? Mir geht es gut. Und dir? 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거 말고 다른 인사법은 뭐가 있을까요? Hallo, lange nicht gesehen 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어? 이거는 Partizip Perfekt인데요. 그렇다면 haben 어디 갔죠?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잘 캐치하셨어요. 이 문장은요, 줄인 거예요. 자, 즉 여기에 wir haben uns lange nicht gesehen 이 빠진 거겠죠. 왜 빠졌을까요? 우리는 회화를 하는 거니까. 어, 너무 길잖아요. 그러니까 어, 귀찮아. 너무 길어. 빼버리시면 돼요. 그냥 회화니까 Wir haben uns lange nicht gesehen 하면 너무 딱딱해. 우리 너무 오래 못 봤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오랜만이다 라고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lange nicht gesehen. 자, lang 하면 오래, 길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두 가지 뜻을. 그래서 여기서는 오래 못 봤다. 즉 오랜만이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자, 요거랑 비슷한 거. 자, 오랜만에 못 봤다 또는 비슷한 거 인사했을 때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을 것 같다. 잉? 갑자기 이게 왜 나오죠? 답을 했을 때 할 수 있는 거예요. Hallo, wie geht's dir? 어, 너무 좋아. Sehr gut. Es könnte mir nicht besser gehen. 자, 보시면요. 이 문장은 full이네요. 음, full로 되어 있어요. Könnte gehen 가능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더 besser. Gut, besser, am besten. 비교급이죠. 좋은, es geht mir gut. 나 잘 지내. 라는 거. 그쵸? Es geht mir gut. 근데 es geht mir besser. 더 나아졌어. 라는 의미에서 besser인데, 자, nicht besser gehen. 더 나을 수 없다라는 거죠. Könnte gehen. 더 나아질 수 없을 것 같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 선생님 그럼 아까 전에도 이 문장을 줄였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줄일 수 있겠네요. 어, 그러면은 es랑 könnte랑 mir랑 다 빼야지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왜 안 될까요? 자, 여기서는요. 만약에 könnte를 빼버리면 gehen이란 동사가 혼자 서 있기 때문에 이 단어 혼자 서 있으면은 뜻이 달라지겠죠. 음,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의미를 똑같이 하기 위해서 könnte라는 여기 있는 이 동사는 그대로 유지하셔야 돼요. 그래서 뺄 수 있는 건 이제 문장의 뜻에 이제 뭐 변형이 되지 않은 것들, es랑 mir는 뺄 수 있겠죠. 그래서 könnte nicht besser gehen 하면은 위와 줄인 것과 같이 짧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대신에 könnte는 빼면 안 된다는 거. könnte를 빼면 gehen이 혼자 왔기 때문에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해봤고, 그 다음에 내가 제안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계획을 하는 거니까 먼저 제안을 하는 방법들을 알면 좋겠죠. 뭐가 있을까요? 자, lass uns 뭐뭐 하자. 이거 분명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 뭐 A zwei에서 나오기도 하니까 lass uns 뭐뭐 하자라고 제안을 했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자, wie wäre es mit Konjunktiv zwei? 접속법 이식이 나옵니다. sein 동사의 Konjunktiv zwei인 거. 자, 그 다음에 hättest du Lust? 자, 이것도 haben 동사의 Konjunktiv zwei가 나왔습니다. 자, hättest는 조금 더 어, höflich하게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좀 더 공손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 그냥 hättest 말고 hast du Lust라고 할 수도 있어요. 너 흥미 있어? Lust는 뭐뭐 하고 싶은 어, 하고 싶은 그런 흥미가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흥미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hast du Lust? 흥미가 있어? Hättest du Lust 하면 조금 더 vorsichtig, 조금 더 höflich한 폼이 되는 거죠. 오케이? Good. 자, 그 다음에 제안을 했으니까 제안을 받아들이는 건 뭐가 있을까요? 바로 ja, warum nicht? 자, warum은 무슨 뜻이에요? 왜? 라는 거죠. nicht는 부정적인 거. 왜? 안 돼? 나쁠 것도 없지라고 의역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안 될 것도 없지. Ja, warum nicht? Ja, warum nicht? 왜? 안 돼? 나쁠 것도 없지. 자, 응하는 거죠. 또 das ist eine gute Idee. 이건 너무 쉽다. 그렇죠? Eine gute Idee. 좋은 생각이야. 좋은 아이디어야. Das ist 어떤 것을 소개할 때 쓰는 거죠. Das ist gut, das ist schlecht, das ist eine gute Idee, das ist eine schlechte Idee 라고 할 수 있겠죠. Good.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제안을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제안이 별로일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싫어. 거절해야죠. 거절하는 방법은요. Tut mir leid, aber leider. 자, tut mir leid는 분명히 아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tut mir leid랑 우리 Entschuldigung. 자, Entschuldigung은 똑같이 미안하다라는 뜻인데 tut mir leid랑 Entschuldigung이랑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자, tut mir leid는 한국어로 번역을 하자면 유감스럽다라는 표현이 좀 더 가깝습니다. Entschuldigung은 미안하다, 죄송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즉, 얘가 조금 더 내가 잘못을 했을 때 쓰는 경우가 많은 거죠. Zum Beispiel. 자, 내가 시간이 안 돼서 미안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쵸? 나는 지금 이미 약속이 있고 우리 그때 만날 수가 없어 라고 지금 제안을 거절하는 것이면 내가 이미 약속이 있는데 내가 잘못한 건 딱히 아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유감스럽다, 미안하다 라는 표현으로 tut mir leid를 쓸 수 있습니다. 근데 길 가다가 내가 누굴 쳤어요. 그럼 내가 잘못한 거죠. 그땐 Entschuldigung이 더 맞겠죠. 오케이? 이런 식의 뉘앙스를 구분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leider, 아쉽게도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tut mir leid, aber 하면은 하지만 내가 다른 뭐 다른 약속이 있다, 다른 할 일이 있다라고 말하는 건데 여기 leider를 넣음으로써 미안한 걸 조금 더 강조하는 거죠. 아, 미안한데 아쉽지만 다른 게 할 게 있다, 다른 약속이 있다, leider 아쉽게도 라는 표현입니다. 오케이? 자, ich würde eigentlich lieber. 이것도 Konjunktiv zwei. Würden이라는 동사를 사용했을 때 Konjunktiv zwei 동사 원형 Infinitiv를 쓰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ich würde eigentlich lieber, 난 차라리 eigentlich lieber. 자, 뭐 하고 싶을까요? 난 차라리 집에 있고 싶다. Lieber zu Hause bleiben. 자, 동사 원형 썼죠? bleiben. 그래서 ich würde eigentlich lieber zu Hause bleiben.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würden을 쓰면 동사 원형을 쓰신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다음에 내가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일단 제안을 했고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 제안을 거절하는 것도 할 수 있지만 그 다음에 약속을 잡는 것, 우리가 지금 같이 계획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같이 planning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어떤 질문들이 있는지, 어떤 질문들을 할 수 있는지 첫 번째로 wo입니다. 자, wo wollen wir hin? 자, 어디로 갈까? 자, 근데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hinwollen이 아니라 여러분, 어, wohin이 아니라 hinwollen이라는 분리동사예요. 그래서 분리동사이기 때문에 분리전철은 당연히 문장 마지막에 와야 되겠죠. 오케이? Wo wollen wir hin? 어디로 갈까? 오케이? Good. 그 다음에 wo wollen wir übernachten? 자, übernachten은요, 숙박하는 거예요. 음, 잠을 자는 거겠죠. Nacht를, Nacht가 뭐예요? 밤이죠. Nacht는 über, 어디 위로. 그러니까 Nacht를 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숙박을 하다라는 뜻인데요. 어디에서 숙박을 하고 싶냐? 음. 그래서 숙박을 할까 제안할 때도 wollen 동사를 사용할 수 있겠죠. Wo wollen wir übernachten? 어디서 숙박을 할까? In der Jugendherberge, im Hotel. Jugendherberge는 유스 호스텔이에요. 호텔, 호텔. 그쵸? 똑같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이어서 연달아서 질문할 수 있어요. 내가 어떤 것을 제시를 하고 유스 호스텔 그리고 호텔이라는 것을 제안을 하면서 어디서 잘까라고 선택권을 주는 거죠. 그래서 Wo wollen wir übernachten? In der Jugendherberge, im Hotel. 그러면 상대방이 고르겠죠. Jugendherberge든지 아니면 호텔이든지 고르겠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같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른 질문들은 뭐가 있을까요? Fahren wir mit der Bahn, mit dem Auto? 어떻게 가는지를 물어보고 있는 건데 굳이 wie라는 그런 전, 어, 그런 의문사를 사용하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정해진 답을 어, 정해놓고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예요. Fahren wir mit der Bahn? 자, 그러니까 우리 기차 타고 갈까? 아니면은 차로 갈까? Bahn이라는 거는 지하철에 더 가깝겠죠. 여러분 S-Bahn, U-Bahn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S는요, Straßenbahn이고요. U-Bahn은 unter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Straße 밑에 unter 그 밑에라는 것이기 때문에 unter 음, 그러는 거고요. S는 Straße 예, 줄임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 둘을 통틀어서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Bahn이라고 한 거예요. 왜냐면은 독일에는 S-Bahn도 있고 U-Bahn도 있고 다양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어, 한국에서는 지하철이라고 하겠죠. 음, 근데 이 Straßenbahn은 트램이랑 좀 달라요. 트램은 정말 찻길에서 같이 가는 거고 그 트램 길에서도 차가 다닐 수 있지만 S-Bahn은 따로 그 기찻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S-Bahn만 다닐 수 있는 거지만 길 위에서 다니는 거고 U-Bahn은 진짜로 밑에서 다니는 거예요. 지하에서. 오케이? Good. 자, 그래서 지하철 타고 갈까 아니면 Auto 타고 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Was nehmen wir mit? 자, 여기서 보시면 뭐가 또 보이시나요? Mitnehmen. 자, 분리동사, 분리전철, 문장 뒤로 후치, 그쵸? Mitnehmen은 가지고 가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무엇을 가지고 갈까? 여행을 하는 거니까 뭐 어떤 것을 가져갈지 물어볼 수 있겠죠? 여자들끼리 넌 뭐 가지고 가니? 난 이 옷 가져갈 거야. 이거 가져갈 거야. 이렇게 물어보는 것처럼 Was nehmen wir mit? 우리 뭐 가지고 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연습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 이 배웠던 내용 토대로 어떻게 하면 풍부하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주일 동안 휴가를 내서 너무 잘 지내. 매우 기뻐. 음. 자, 휴가를 내다. Urlaub nehmen이에요. Nehmen은 어떤 것을 선택하는 건데요. 내가 선택하다라는 것은 휴가를 내가 냈다라고 의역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유가 되는 거예요. Weil, 자, 그리고 잘 지낸다. Mir geht es sehr gut. 아주 잘 지낸다. 이거 그냥 이어주면 되겠네요. Mir geht es sehr gut, weil ich mir eine Woche Urlaub genommen habe. 오케이? 자, weil이 들어갔기 때문에 자, 동사가 뒤로 오죠. 이런 식으로 과거 형태의 동사는요, haben 동사가 맨 마지막에 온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 연습 문제 볼게요. 그러면 같이 여행하자. 자, 그러면 난 같이 zusammen reisen 여행 하자. Lass uns. 또 다 나왔어요. 문장만 엮어주시면 됩니다. Lass uns dann zusammen reisen. 이런 식의 부사는요, 중간, 문장 중간 또는 문장 앞에 옵니다. 그래서 dann lass uns zusammen reisen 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내가 어떤 것을 지금 중점으로 말하고 싶은지, 어디에다가 지금 악센트를 주고 싶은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 문법에 맞게 음, 만들, 어, 넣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문장 중간에 왔네요. Lass uns dann zusammen reisen. 같이 여행을 하자. 끝. 월요일에 출발하는 건 어때? Wie wäre es? 제안할 때 쓰는 거죠. Wie wäre es wenn? 자, 어떨 때라고 이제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Losfahren, 출발하는 것. 자, wie wäre es, wenn wir am Montag losfahren? 조건이 들어갔기 때문에 wie wäre es, wenn wir am Montag? 자, 출발하는 건 어때? 라고 앞으로 다시 와야 되겠죠. 음, 번역을 하자면. 끝. 다음.
안 나오네요? 자, 넘어가라. 나랑 같이 여행할래? 여행하고 싶어? 라고 물어봤을 때 hättest du Lust? 자, 그러니까 흥미가 있냐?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이거 똑같이 hast du Lust? 라고 할 수 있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hättest du Lust 또는 여기 보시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zu plus Infinitiv 또는 auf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자, Infinitiv니까 여긴 동사겠죠. Auf를 사용하면요, 이 다음에 명사가 와야 돼요. 음. Nom. 자, 그래서 zu plus Infinitiv. 자, 여행하고 싶어? 여행하는 거 뭐죠? Reisen. 자, hättest du Lust mit mir zusammen zu reisen? 여행하는 것에 흥미가 있냐? 같이 여행하는 것에 흥미가 있냐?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같이 여행하는 것 자체를 명사화시키면 뭐가 있을까요? 명사, 여행, die Reise, 그쵸? 그렇다면 hättest du Lust auf eine Reise mit mir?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에서 왜 eine 부정관사일까요? 왜 정관사가 아닌 부정관사일까요? 바로 우리가 여행을 지금 계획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할지 정해지지 않은 상태이고 확실하지 않고 어떤 여행인지 지금 발, 음, 발견되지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부정관사인 거죠. 어떤 여행 중 하나니까. 오케이? Allgemein으로 봤으니까 eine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미안해. 아쉽지만 나 그날 약속이 있어. 오케이? 자, 미안하니까 tut mir leid. 내가 약속 있는 건 내가 잘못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tut mir leid. Aber leider. 자, 그날에 an dem Tag, 정확하게 그날에 tut mir leid, aber leider habe ich an dem Tag eine Verabredung. 약속이 있다. haben, 약속을 가지고 있다. 즉 약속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오케이? Good. 자, 대화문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남자가 먼저 말을 걸어요. Hallo, lange nicht gesehen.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오래 못 봤다. Hallo, lange nicht gesehen. Wie geht's dir? 음, 여기에 그냥 맞장구 쳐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Hallo. Hallo, hi, wie geht's dir? 음, Hallo 했으니까 똑같이 Hallo 해주는 게 좋겠죠? 잘 지냈어? Mir geht es gut. Und dir? 잘 지내지, 너는? 오케이. 여자가 könnte nicht besser gehen, weil ich mir eine Woche Urlaub genommen habe. 오케이. 자, 어, 이보다 좋을 수 없어. 일주일 동안 휴가를 냈다. 어, 너무 신나. 그죠? 자, 여기서 제가 말하는 것들 잘 들어보세요. 어디에다가 올라가고 어디가 톤 내려갈까요? Könnte nicht besser gehen. Besser, 더 나을 수 없다. 자, 컴마니까 문장이 안 끝났어요. 톤 up 해주세요.
Könnte nicht besser gehen, weil ich mir eine Woche Urlaub genommen, <clears throat> genommen habe. 자, Urlaub, 휴가를 냈으니까 어, 기쁘니까 돈 up, Urlaub genommen habe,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남자가 wirklich? Ich auch. 정말? Wirklich? 나도. 자, 여기서 나도라는 건 나 또한 휴가를 냈다라는 거겠죠. Ich auch. 음. 여자가요. Hättest du Lust, mit mir zusammen zu reisen? 나랑 여행하는 것에 흥미가 있냐? 나랑 여행할래? 라고 제안을 하고 있는 거죠. 얘도 휴가를 냈으니까. 음, 그러니까 같이 하자, 여행하자 라고 제안을 합니다. 남자가 gute Idee, 좋은 생각이야. 짧게 그냥 gute Idee, 문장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리액션처럼 말할 때는 가능합니다. 오케이? 자, wo wollen wir hin? 어디로 갈까? Wo wollen wir hin? Wie wäre es mit Italien? 이태리로 가는 거 어때? 제안을 하죠. Ich würde eigentlich lieber nach Frankreich fliegen. 난 차라리 프랑스로 가고 싶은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nach 뭐죠? 이동전치사입니다. 그쵸? nach라는 것은 내가 어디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주 하시는 실수가요. nach Frankreich reisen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여행한다, reisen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뭐 어, Sehenswürdigkeiten 그런 것들을 보고 에펠탑 보고 박물관에서 뭐 사진 찍고 맛집 투어하고 막 이런 것 자체를 reisen, 여행하다인데요. Nach Frankreich reisen 하면요. 내가 지금 비행기 안에서 지금 막 사진 찍고 에펠탑 보고 막 이런 걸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nach Frankreich, 지금 프랑스로 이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쓰면, 쓰면은 내가 그에 걸맞는 동사를 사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gehen, fahren, fliegen 이런 식의 동사를 사용해야 맞겠죠. 음. 내가 만약에 지금 한국이다 그러면은 프랑스까지 비행기 타고 가는 것이 맞기 때문에 fliegen이라는 동사가 어울리고요. 독일에 있는데 프랑스로 기차 타고 갈 수 있고 또는 차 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fahren도 괜찮겠죠. 하지만 nach와 reisen은 어울리지 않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프랑스로 가고 싶다, 음, 프랑스로 날아가고 싶다라고 하기보다는 한국어에서 그냥 프랑스 가고 싶다라고 하니까요. 그렇죠? Nach Frankreich fliegen. Frankreich? 프랑스? Ja, warum nicht? 왜 안 될 것도 없지. Ja, warum nicht? 오케이. 여자가 wollen wir mit dem Auto fahren? 차 타고 갈까? Wollen wir mit dem Auto fahren? 그러니까 남자가 뭐래요? Lass uns lieber mit dem Zug fahren. 차라리 차라리 기차 타고 가자. 음. Es ist günstiger. 좀 더 싸다. Günstig, günstiger, am günstigsten. 조금 더 비교급이죠. 조금 더 싸다. Es ist günstiger. 자, 뭐가 싸요? 전반적으로 이 상황을 allgemein으로 말하고 있을 때 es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앞에 했던 거, wollen wir mit dem Auto fahren, 여행하는 거 지금 뭐 타고 갈까 물어봤잖아요. 이 상황 자체를 es로 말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기차 타고 가는 거, 이게 싸다라는 거죠. Es ist günstiger. 오케이? Das finde ich auch gut. 그것도 좋은 생각이야. 나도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 ich니까 나도 괜찮다고 생각해. 오케이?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강의로 이제 계획하기를 배웠는데요. 간단한 표현들을 배워봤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고 문장 안에서 활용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배워봤는데 이제 이번 두 번째 강의에서도 계획하기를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배웠던 표현들을 잘 배우고 넘어가셔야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Tschüss!